네, 일단 질문한 게 이거죠. 2의 4분의 x는 kx. 요거 로그를 취해주면 로그 2의 4분의 x는 로그 kx가 되는 거죠. 그럼 이거 어떻게 돼요? 아니, 이거 나올 수 있잖아요. 이거 로그 성질이에요. 이건 암기해야죠. 4분의 x가 로그 2는 얘는 곱하기니까 더하기죠. 로그 k 더하기 로그 x. 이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문제는 내가 풀 때 이걸 쓰진 않았어요. 이게 가능은 해요. 그죠? 가능하다는 거 알아야죠. 로그 곱하기는 더하기라는 거. 근데 이거는 이 문제에서 쓰진 않아요. 근데 뭐 한번 해본 거예요. 처음에 풀 때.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요게 1대 2면 네, 베타가 2알파다 이렇게 두면 되는 거죠. 알파 2알파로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생각해서 할 거예요. 이게 근이면 근은 x값이에요. 그죠? X가 알파일 때 베타일 때를 넣어볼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2의 4분의 알파 승은 k 알파다. 2의 4분의 베타 승은 k 베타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베타가 2알파라면서요. 그럼 2의 4분의 2알파 승은 k 곱하기 2알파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이 상황에서 나는 지금 뭐가 궁금한 거예요? 알파가 궁금하죠? 알파를 구해야 돼요. 알파가 뭔지 그게 궁금해요, 지금. 이 상황에서 뭐 하면 되겠어요? 요 두 개가 있는데 k를 소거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그럼 나누기 해주면 되잖아요. 그죠? 나누기를 해주면 2의 4분의 2알파 승 나누기 2의 4분의 알파 승은 k 곱하기 2알파 나누기 k알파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정리하면 나누기니까 이게 날라가죠. 그럼 2가 되는 거고, 그죠? 얘는 뭐가 돼요? 좌변은 나누기는 빼기예요. 그죠? 빼기 하면 어떻게 돼요? 4분의 2알파 빼기 4분의 알파, 요거는 2의 4분의 알파 승이 되고 이 값이 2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이 4분의 알파 요게 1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알파는 네, 4가 되는 거죠. 알파가 4예요. 이 4를 여기다 쏙 대입해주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2의 4분의 4승은 k 곱하기 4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2가 4k다. 네, k가 2분의 1이 됩니다. 그럼 이제 넣어주면 끝이죠. 로그 2분의 1에 4. 얘는 로그 2의 마이너스 1승이고 얘는 2의 2승. 얘는 역수로 나가고 얘는 나가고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답은 1번입니다.